네, 성도 여러분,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정말 천팔백 년대에, 천팔백 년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 주신 귀한 선물이 있죠. 또 엘렌 화이트라고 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었습니다. 예수의 증거를 가진 종이었습니다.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류의 가장 큰 결핍은 인물의 부족이다. 그 인물이란 매매되지 않는 사람, 심령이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 죄를 죄라고 부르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마치 나침반의 바늘이 틀림없이 남북을 가리키듯이 양심이 그 의무에 충실한 사람, 비록 하늘이 무너질지라도 옳은 일을 위하여 굳게 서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분의 교육 오십칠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굉장히 저희들의 마음에 남겨주는 의미가 깊은 내용이죠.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서 진리는 그저 성경 속에 모든 가르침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복잡하지 않습니다. 매우 단순합니다. 그저 한 줄이면 이해될 수 있도록 모든 성서 진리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어떤 교회가 가지고 있는 교리들을 살펴볼 때 성경이 아닌 다른 것들로 변증하지 않으면 답이 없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교회들은 그 교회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살필 때 그 교회가 가지는 가치, 즉 교리라고 하는 프레임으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볼 것인가, 아니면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그 만들어진 교리를 볼 것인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스로 가는 배, 저는 이 성경의 학자나 어, 어느 성경 어느 학자가 아닙니다. 그저 성경밖에는 모르는 목사입니다. 저는 이 밴을 통해서 성경으로 교회를, 교리를 읽어봐서 성경과 교리가 맞지 않거나 유격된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성경대로 이 많은 이 가르침들을 바로잡자고 하는 그런 내용의 글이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스로 가는 배라는 말씀은 한 목사의 양심의 고백입니다. 이 글은 특별히 재림교회의 성도님들, 조사 심판의 가르침에 이렇게 인쳐져 있는 성도님들을 향한 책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어떤 이 다른 이 모든 것들의 변화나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들이 진실되게 서게 될 것이라는 목사로서의 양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시스로 가는데 여러분 한번 일독해 보시기를 권유합니다. 그렇지 않으시면 이 방송을 지속적으로 들으신다면 이 내용을 이 방송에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